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이번에도 십일월 띠별 운세, 예, 용띠 차례입니다.
네. 네. 용띠분들 보시면 어, 좋아요. 우선 좋다는 말이 먼저 나오고요. 어, 십일월 달에는 내가 뭔가 하더라도 다 되겠다. 어, 이런 말이 좀 나오거든요. 어, 그러니까 꼭 하늘에서 문을 열어준 것처럼, 어, 누가 잘 되라고 밀어주는 것처럼, 음, 내가 생각한 대로 뭔가 일이 진행되는 게 있습니다. 네. 어, 경진생분들 스물두 살이고요.
네.
경진생분들 보면은, 어, 한참 좋을 나이죠. 어, 내가 뭔가를 하더라도 항상 좋아요, 지금은.
그렇죠.
근데 이제 가족적인 문제 말고는, 어, 내가 하는 데 있어서 문제될 게 없겠다 싶은 생각도 듭니다, 지금. 음, 그 정도로 뭔가 운기가 좋고, 그 다음에 나를 밀어주고 따라주는 사람들이 많아요. 음, 뭔가 어디 하나 놀러 가더라도, 어, 내 의견에 맞춰서, 어, 이렇게 뭔가 변화가 되고 이동을 하게 되는, 어, 그런 것들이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뭐 십일월 달은 경진생분들은 뭐 크게 걱정할 건 없으실 것 같아요. 네.
네.
그 다음에 무진생분들 서른네 살이고요. 어, 이동수 문서운이 강하게 들어와 있어요. 어, 특히나 이번 달에 이제 돌아오는 십일월 달에는 이제 역마살, 어, 어, 역마살이 같이 들었어요.
뭐죠? 아, 역마살. <laughs>
어, 역마살이라고 하면은 여기저기 많이 옮겨 다니고 많이 다니는 살이잖아요. 음, 그런 것처럼 이제 이동수가 들었기 때문에 역마살이 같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더 이동하기 좋고, 그러니까 또, 또 좋게끔 들어오기 때문에, 어, 내가 어딜 이동을 하든 어딜 옮기든 집을 옮기든 학교 뭐 학교를 옮기든 학원을 옮기든 뭐든지 좀 좋게끔 움직여요. 그러니까 지금 제일 좋게끔 들어와는 이 운기를 잘 이용을 하셔가지고, 음, 내가 뭔가를 하려고 하셨을 그런 생각들을 이제는 좀 행동으로 옮기실 때예요. 어, 많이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
예, 선생님, 저도 용띠고 항상 듣는 선생님 말, 이제 말씀하신 게 저 역마살이 있대요.
네. 네네네.
예, 그게 뭐 장단점이 다 있겠죠, 역마살 있는 것도.
응. 어, 그쵸.
예.
역마살이 있는 것도 장단점이 있죠. 역마살이라는 게 어쨌든 한 곳에 오래 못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직업으로 따지면 많이 움직이는 직업을 하셔야 되는 거고, 안 좋은 걸로 얘기를 하자면 한 곳에 오래 못 있으니 이직을 많이 하겠다라는 거예요.
네.
어, 그렇기 때문에 근데 지금 무진생 같은 분들은, 어, 좋게끔 들어와 있어요. 특히나 이동수도 같이 들었기 때문에, 어, 좀 좋게 들어와 있어요. 음. 그러니까 뭔가를, 어, 내가 생각하고 있던 것들을 지금 이행을 하시는 게 제일 좋은 거죠. 어, 어.
아, 지금 바로.
그쵸.
그렇죠.
네.
그 다음에 병진생 분들 마흔여섯이고요.
네, 선생님 저요, 저, 저, 저.
아, 아, 병진생이세요?
<laughs> 예.
아, 아, 예.
잘 봐주세요. <laughs> 예.
근데 용띠 분이잖아요.
네.
<clears throat> 근데 병진생 분들은 어, 제가 용띠가 지금 다 좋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병진생 분들은 조금 안 좋은 게 있어요.
네.
지금 현 시점에서 내가 조금 뭔가 발이 묶이는 게 있거든요.
아,
어, 발이 묶이는 게 있지만은 이제 십일월 중순 후반으로 넘어가면서 그게 다른 사람 귀인을 통해서 귀인을 만나게 돼요. 어, 이미 들어와 있는 사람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새롭게 만나는 분일 수도 있어요. 근데 그분을 통해서 어, 조금 좋게끔 운기가 바뀌어요.
아,
음, 지금 한참 좋다가 잠깐 발이 묶였어요. 어, 근데 이거는 묶였다기보다도 그냥 잠시 쉬는 거거든요. 음, 근데 그 와중에 생기는 걱정거리, 고민거리들, 어, 이제 중반, 후반으로 가면서 괜찮아지고 풀려가는 게 있으니까, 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음. 자, 그리고 이제 갑진생 분들, 어, 쉰여덟이고요. 어, 갑진생 분들은, 어, 어떻게 보면은, 어, 제일 좋은 것 같기도 해요. 어, 돈적으로, 금전적으로.
네.
어, 금전적으로다가 내가 뭔가 크게 뭔가 잡을 수 있는, 음, 크게 뭔가 벌 수 있는, 아니면 좋은 거를 잡, 잡을 수 있게끔 일이 생기는 게 있어요.
아,
딱 뭔가 모양이 갖춰지는 거 있죠.
네.
음, 근데 그게 건물로 보이고요. 어, 땅으로 보이고 그래요. 그러니까 좋은 땅을 내가 살 수도 있는 거고, 좋은 건물을 내가 매입할 수도 있는 거고, 음. 아니면 그 있던 자리에서 건물을 팔거나, 어, 이렇게 매매를 해가지고 나한테 금전이 생기는 것도 있는 거예요.
네.
그동안에 뭔가 힘들었던 것들이 풀려가는 거죠. 그래서 금전적으로 따지면 갑진생분들이 제일 좋을 것 같네요. 어, 좀 내가 생각지도 못한 이제 돈들이 들어오는 거죠.
네.
어, 내가 계획했던, 계획하지 않았던 일들, 그다음에 계획하지 않았던 돈들이 어떻게 보면 눈먼 돈이라고 하죠.
네.
그런 돈들을.
네.
음, 그런 게 들어오니까, 어, 그동안에 고민하셨던 거, 그러니까 해결하지 못했던 거를 요번에 좀 해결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어찌됐든 용띠 분들 전반적으로 십일월 달에, 어, 운기가 좋고요.
네.
그 다음에, 어, 골치 아팠던 것들이 조금 해결이 되는 달로 보입니다.
네.
음, 그러니까, 어, 내가 하지 못했던, 펼치지 못했던 것들 이제 십일월 달에는 그래도 해결이 되고, 십이월 달에는 뭔가 해결이 되는 걸로 보이고, 뭔가 날개를 펼칠 수 있는 게 보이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어, 달을 또 이제 무난하게 잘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선생님 말씀 중에 마음이 좀 편해지네요.
네. <laughs> 네.
<laughs> 예.
알겠습니다. 네.
예, 선생님 오늘도 <laughs> 너무 수고하셨고요. 예, 말씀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